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요? 이번 추석은 우리 국민들이 마음이 편치 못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좌우 갈등, 한일 삼십육 년간의 전제 국가 밑에서 민소, 민족 말살 정책으로 인한 친일파 문제, 이 두 사건이 첨예하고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실정이 되겠습니다. 이 갈등은 우리가 자연 법칙에서 알, 알 수 있듯이 갈자는 칡갈자, 등자는 등나무 등자가 되겠습니다. 이 두 나무는 기생을 하는데 광합성 작용을 하기 위해서 칡은 우측으로 감고 올라가고 등나무는 좌측으로 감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삶의 방법이 다를 뿐인데 이러한 갈등이 선과 악으로 나누어서 같은 민족이, 같은 형제가 싸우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한 아들을 놓고 두 어머니가 나타나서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은 이런 현실이 되겠습니다. 이 시대는 정말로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한 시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쑥대밭이 되었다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것은 잔디밭에 쑥이 들어오면은 잔디보다 키가 크고 뿌리가 강해서 잔디를 서서히 제압해서 쑥밭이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서 이 세력이 전환된다고 할까요? 그리고 자기가 먹인 개에게 발물리는 이러한 안타까운 현실이 계속되고 있으며, 사촌이 논을 사면 배 아파하는, 그리고 세 명만 모이면 방을 네 개를 만들 정도로 갈기갈기 쪼개져 있는 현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통적으로 수많은 시련과 역경을 겪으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서로 토론하고 협상하고 합의하고 승복하지 못하는 문화가 있어 왔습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부터 그러한 문제가 나 자신부터 파생되었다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나라의 모든 갈등을 제압하고 새로운 정신 문화의 혁명은 전통적인 가정을 다시 세우자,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정은 사랑과 행복, 꿈과 이상의 원천이자 삶의 요람이자 보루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두 개의 음양이 서로 서로 간격을 좁혀가면서 이해하고 합의하고 서로 존경의 바탕 위에서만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 혼례는 인간의 삶의 무대에서 최고의 예술적, 사회과학적 의식으로서 전통사회나 현대사회에서 인륜 대사로 규정하고 신랑 신부가 성인으로 인정받고 사회적 합의 그리고 사회의회의 인준 절차를 거쳐서 부부로서 첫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가정을 창설해서 자녀를 번성케 하는 출발점에서 과연 우리 민족에게 이 조상들이나 주례사로서 당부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인생의 선배로서 과연 좋은 배우자는 어떤 것이 좋은 것인가 하는 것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배우자는 서로 타고난 개성과 성품을 존중하고 또 인간은 있는 그대로 모습을 사랑하라. 인간은 기독교에서는 유일무이한 존재로, 불교에서는 천상천하 유아독존으로, 생물학적으로는 개성 진리체로서 독특한 가치와 격유 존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탕 위에 독일의 유명한 칸트 철학의 계승자 피히테는 참된 사랑은 존경의 바탕 위에서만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연 존경의 바탕을 어떻게 세우느냐, 이것이 중요하겠지요. 존경의 바탕. 그것은 격유와 호칭을 통해서 상대를 존경의 뜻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요즘에 신혼부부들이 이름을 부르고 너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예, 그것은 결혼 전과 결혼 이후는 그 격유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인으로서 여보 당신 뭐 이렇게 격유부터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의 격유를 인정해주는 호칭에서부터 출발된다. 잘 사는 모든 사람들이 참 더 호칭이 달라요. 요즘에 가정과 사회, 정치권에서 상대를 규정하는 호칭들이 너무나도 무자비한 이, 이런 사태는 스스로 우리를 말세로 몰아가는 이 형국이 매우 안타깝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 국민은 창조 본연의 잠재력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서로 찾아서 가꾸어 줄 수 있는 민주적 사회, 창조 본연의 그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는 것이 좋은 배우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럼으로써 서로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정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지적하거나 지시하거나 명령하거나 비판하거나 공격해서는 되지 않겠습니다. 이제 서로 상대의 장점을 존중하고 그리고 단점은 격려를 하면서 이렇게 세상의 존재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참된 지도자요, 참된 백성이요, 참된 가정에서의 부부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좋은 배우자의, 좋은 국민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또 전통적인 가정을 다시 세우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가정은 무엇이냐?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사랑을 창조하고 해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이라고 하는 건 뭐야? 사랑을 창조하고 해산하는 유일한 지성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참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사회의회의 인준 절차를 거쳐서 탄생한 가정의 가치. 그건 뭐냐? 사과나무를 심는 데 있어서 그 목적이 뭐겠습니까? 농부가 하나님이 한 가정을 탄생시키는 데 있어서 그 가정의 목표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사과나무가 사과나무에 과일이 열리는 것입니다. 천년을 이어온 혈통을 천년을 이어가게 하는 것이 가정의 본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적 없는 사랑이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사랑엔 실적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인류 역사는 그러한 사랑의 무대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 사회의 최소 단위인 가정에서 많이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가정에서 뭐 그 새 생명을 탄생시키는데 그냥 놨습니까? 해산과 잉태의 고통을 통해서 사랑과 행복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이 없어서는 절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에릭슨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성장한다 그랬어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는 여인이 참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옛날에 우리 전통적인 어머니들께서 딸을 시집을 보내면서 아들, 딸 셋을 낳아야 어머니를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한 정서적 기반 위에 대한민국의 훌륭한 문화가 생겼습니다. 집을 짓는데 역시 뭐 사랑의 집도 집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집을 짓는데 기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태풍이 불어도 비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 집. 그 기둥이 몇 개나, 아, 신부들 몇 개나 세웠으면 좋겠어요. 예? 그건 세 개 정도. 가장 적어도 두 개 이상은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한 나라를 지탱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국가를 위해서 내가 기둥이 돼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정치 지도자들은 그러한 기둥이 잘 쓸 수 있도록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 역사는 무엇이냐 도대체. 많은 철학자들, 과학자들이 그 숙제 하나를 풀지 못했어요. 종교적으로도 불교에서도 찾지 못하고 유일한 기독교에서만이 인류 역사는 아버지를 찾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신부를 찾는 것이다 하는 것을 어렴풋이 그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돌아가셨, 돌아가실 때 아바 아버지여 이 잔을 이 잔을 면할 수 있으면 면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 아십니까? 이것은 뭐냐? 기독교가 최고의 정서적 운하로서 아버지에 대해서 언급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애들 딸을 낳아서 결혼을 시키는 데 있어서 그 목적이 뭐겠어요? 에? 좋은 대학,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한 모습, 이 목적은 신랑은 신부를 맞이하기 위한 것이고 신부는 신랑을 맞이하는 것이 그 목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그 좌파는 우파를, 친일파는 좀 그 저 독립운동자 후손들은 친일파를 서로 적으로 규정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솔로몬의 지혜에서 배웠듯이 한 아들을 놓고 예? 거짓과 진실이 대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인류 역사상에 나타난 두 가지 주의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신론적 유물사관에 의한 공산주의고, 또 하나는 개인의 인격과 생명을 존중하는 자유민주주의가 되겠습니다. 근데 공산주의의 가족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공산주의 가족. 이 가족을, 가정을 파괴하는 집단이 공산주의입니다. 아, 김일성이가 정상적인 가정이 있었습니까? 김정일이가 정상적인 가정이 있었습니까? 또 김정은이가 어? 기쁨조에 둘러싸여 가지고 정상적인 가정을 하고 있습니까? 어? 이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 이것이 최고의 악마다.
그러니까 히틀러가 독신으로서, 그리고 스탈린도 천만을 학살했잖아요. 그 자식을 가진 부모로서 그 짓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 저 모택동도 마찬가지예요. 예? 무자비한 거예요. 자식을 두지 않는 이런 지도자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음. 그래 우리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민화로서 그것이 사실인가 아닌가 하는 건 요즘에 문헌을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만, 심청전과 춘한, 춘향전이 나왔다고 하는 사실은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정서가 그 안에 내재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지구상에 태어난 목적이 뭐, 뭐냐? 돈을 벌기 위한 것입니까? 지식을 많이 갖기 위한 것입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을 완성하기 위한 거예요. 사랑의 완성은 뭐냐? 예? 부모의 사랑, 부부의 사랑, 자녀의 사랑, 삼 대 사랑인 것입니다. 응? 그 손자를 봐야 이것이 내 사랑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 마음이 편하고. 근데 요즘에 대한민국에 사십이 넘고 오십이 넘은 처녀총각이 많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고통이자 부모로 태어난 모든 부모들의 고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정의 문제, 이 문제를 대학에서도 손을 놓고 있어요. 어? 누가 이것을 책임지겠습니까? 그 어머니들이, 어머니들의 말씀을 딸들이 듣습니까? 예? 지금 대한민국은 가정적 차원에서도 쑥대밭이 되고 있어요. 왜? 대한민국의 따님들이 가서 애기를 한다. 그러니 어려운 집을 시집가기를 피하고, 그러니 베트남, 필리핀, 태국, 몽고 교포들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삼천리 금수강산을 지키던 대한민국의 딸들이 아이 번성해서 자손을 번성케 해서 오대양 육대주로 이렇게 해서 한국 문화를 전파를 시켜야 되는데, 오히려 천년을 이어온 종가가 문을 닫고, 어? 그것을 숙명처럼 받아들여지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에 외국에서 이렇게 오신 다문화를 비롯한 외국 사람들이 지금 백, 이백만입니다. 이백만. 그러니까 전라남도 인구가 백구십만, 전라북도 인구가 백팔십만인데 그 한 도를 점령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냐? 인구 차원에서도, 차원에서 보면은 이건 쑥대밭이 돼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 합의해서 뽑아놓은 대통령들을 몰아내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내 가정을 돌봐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문제, 이건 심각한, 이것이 전통적인 가정을 수호해온 선조들의 뜻을 계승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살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부패해서 망하면은 그것은 건전한 가정이 있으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라 없는 천육백 년을 살아온 이스라엘 민족이 그 가정에서 자기의 조상을 교육시키고 훈육시키고 언어를 전승하고 계승함으로써 아, 이 천육백 년 만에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달에 시온주의 사상에 의해서 아, 천육백 년이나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을 몰아내고 나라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예? 이러한 가정이, 건전한 가정이 있는 한 부활할 수 있지만 그러한 가정이 없는 나라는 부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내 가정을 돌보고 지금 대한민국의 가정들이 소멸돼 가는 독신 가정들이 오백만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사랑도 잃고 믿음도 잃고 정치도 잃고 가치관도 잃어버리는 그 가치관, 사상, 정서적 기반이 가정에서부터 출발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우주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고지형이라는 말이 있어요. 뿌리 깊은 나무가 가지가 무슨. 우리의 근원은 누구냐? 그것은 한 말씀으로 사랑의 출발점, 어머니 아버지의 사, 사랑의 출발점, 우리 아들 딸들의 생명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근본은 에? 어머니 아버지예요. 어머니 아버지를 잃어버리는 사회, 아버지가 수난을 당하는 사회, 어머니가 가정을 버리고 떠나는 사회, 어머니 아버지가 우주의 근본. 그래서 그 뿌리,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어머니 아버지의 삶의 과정을 비판하지 말고, 그것은 내가 계승하고 전승해서 극복해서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겠다는 이런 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신앙보다도 우선적인 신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모든 가정들이 무슨 시장 논리에 의해서 시집장가를 가고 이런데, 불란서 여주 철학 시몬드는 시몬 순수한 사랑이 순수한 사랑이 간격을 메우면서 참 가정을 이룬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가정에서 시장 논리에 의해서 서로 딴주머니를 차고 공격하고 네가 잘했니 내가 못했네, 이것이 가정에서 사회에서 정치권에까지 상대를 공격하는 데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좋은 배우자, 좋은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서로 존경의 바탕에 서서, 그리고 호칭도 여보 당신, 이렇게 존경의 격유를 붙여서 말을 해야지 상대를 공격하는데 아주 그냥 악당으로 이렇게 이 정치 지도자들이 호칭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얼마나 식상하겠습니까? 그리고 가정은 사랑을 창조하고 해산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실적이 없으면 그건 가정이 아니에요. 그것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그 실적, 실적이 없는 사랑은 흘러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러한 천년을 이어온, 오천년을 이어온 대한민국의 가족관, 전통적인 가족관, 이것이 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소생을 시킬 수 있는, 그리고 세계적으로 핵가족화 되어서 가정문화가 흐트러지고 깨진 상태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전통적인 한국 여인의 본기를 되살리고 가정에서 생산되어 있는 훌륭한 문화가 앞으로 세계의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아놀드 토인비 박사, 인류 역사는 어떤 역사냐? 문화권 역사라고 했습니다. 그 문화는 역사의 핵심은 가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대한민국 가정에서 부모를 모시고 남편을 섬기고 아내를 사랑하고 이런 나라를 토인비가 이 년 전에 듣고, 아니 지구상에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편히 눈을 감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여러분, 요즘에 트럼프가 정상적인 가정을 이뤘습니까? 그냥 제멋대로 수틀리면 가르치고, 이런 놈이 미국의 건국 정신을 저버리고 시장 논리에 의해서 백 년, 이백 년의 우방을 거래의 대상으로 삼는 이런 정치는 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정, 가정에서부터 이것이 되돌아보면서 이루어지지 않느냐 하는 의미에서 몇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참 정상적인 가정을 계승하는 데가 이렇게 어려울지는 몰랐습니다. 우리 집안도 오늘 그 진안 용담댐 그 추원당에서 종친의 모임을 가졌습니다. 참 어느 집안이나 종친회가 지금 도산될 위기에 있어요. 정부는 이러한 전통적인 대한민국의 모든 전통을 수호해온 종친회를 살리고 부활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살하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